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프리즘 라이브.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잠깐만 캐릭터 좀 바꿀게요. 예, 좀 귀여운 것도 괜찮은데 난 남자 캐릭터가 좋아. <clears throat> 남자 캐릭터가 너무 괜찮아. 난 남자 캐릭터가 괜찮고
유튜브 소통.
괜찮고 여자 캐릭터도 괜찮아. 또 괜찮을 것 같아.
안드로이드 시스템.
배경화면 좀 분위기로 바꿀게요. 됐다. 됐다. 나나나나나. 됐다. 잠깐만요. 됐다.
우와, 대박. 사람들 너무 많이 온다. 이거 대단한 건 아니에요? 사람들 너무 많이 들어오시는데?
어떤 거? 유튜브?
와, 유튜브 삼십 명, 삼, 와. 들어오신 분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열 명이었다가 <laughs> 줄어지. 아, 이거 저가 들은 거 아니에요. 남, 저 옆에 있는 사람 들은 거예요. 네. 네, 안녕하세요.
I thought it was interesting that
방송에서 생활비가 없습니다.
dolls and so many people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도와줄 것 같는데.
excuses for having dogs, and do agree that these dolls do help some people cope with loss and some people with mental health or any type of illness or anyone that is experiencing trauma.
아, 언니 안녕.
These dolls can be healing. However, there is a portion
여러분들 생활비를 도와주신다면
because we enjoy art, because we dolls.
미션이 있을까?
Some people collect purses and some people collect shoes. Is there a, a deeper reason? Not really. Sometimes people just like a specific thing.
아, 이거 캐릭터가 내 자켓이 아니어서 나도 이런 자켓을 만들고 싶은데 내 캐릭터 자켓이 안 돼.
Behind why we
내 캐릭터 자켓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like it. Love you. Bye.
아, 만드는 게 사람들이 다 자켓을 만들더라.
Bye.
근데 나는 귀찮아. 난 토끼가 귀여운 것 같아. 아시지 뭐. 근데 게임은 가끔씩 올라가긴 한데 잘 안 할 때도 있어요.
힘드니까.
아, 로블록스 하긴 하지. 로블록스 게임도 올리긴 한데 컨텐츠를 많이 올리긴 해. 카트레이스도 올리고 하지.
나도 저거 캐릭터 만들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지? 아, 이거 캐릭터 말하는 거야, 언니? 그 유튜브? 이거 그냥 그 옆에 방송을 만약에 키게 되면 이거 어플이 있어. 세모 모양처럼 생긴 어플이 있는데 그걸 키게 되게 되면 옆에 옆에 카메라 옆에 이런 캐릭터가 있어. 음. 아, 언니는 이런 어플 모르구나. 이런 어플 쓰는 사람들이 많아. 비제이들든 뭐든 뭐 유명한 비제이들도 써요. 이런 거. 여러분들 세아비 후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위에 보이시죠? <laughs> 아니, 돈 드는 게 아니라 애교 보여줍니다. 도와주신다면. 음. 잠깐만 기다려봐. 내가 언니한테 어플을 알려줘야 되겠다. 내가 어플을 알려줄게. 언니가 한번
열쇠가 있는데 굳이 이렇게 꺼내.
그거를 설치를 해서 한번 방송을 할, 할 거잖아, 그치? 나 오늘 아는 비제이 오빠 방송 들어가야 되는데 못 들어갔어. 응. 바빠서. 내가 언니한테 알려줄게. 알려주게 되면 언니가 그거를 할 수가 있을 거야. 이게 어플이 따로 있어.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어플은 그 어플이야. 캐릭터 어플. 내가, 아, 내가 어플을 찍어도 보여줄게. 이게 네이버도 되고 아프리카 티비도 되고 다 돼요. 저 나중에 아프리카 번호가 생긴다면 아프리카 방송을, 아, 네이버, 네이버 아이디가 생긴다면 아프리카 방송을 하게 되면 같이 연결해서 할게요. 그게 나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인스타를 보세요. 사진을 찍어놨으니까 내가 보내줄 테니까 그걸 언니가 깔아. 그 어플을 깔아. 이 어플이라고 닉네임이라고 치면 나오기는 해. 저 닉네임을 치면 나와. 저 영어로, 영어 떼가리로 치고 그 다음에 들어가서 카메라 모양이 있어. 그 카메라 옆에 영어 떼가리가 있을 거야. 어, 그 영어 대가리로 하면 돼. 그리고 영어 대가리에서 아바타를 눌러. 그러면 잘생긴 남자 아바타도 있고 여자 캐릭터, 귀여운 캐릭터도 있고 다 있어. 아바타가 많아요. 그게 아바타의 캐릭터예요. 그렇게 하면 돼. 카메라 옆이야. 카메라 옆. 김 다현 언니, 카메라 옆이야. 카메라 옆. 예, 알겠지? 음, 그렇게만 하면 돼요. 나나나나나난 나나나나난. 아, 네. 그게 방송을 키게 되면 사람들이 들을지 몰랐어. 나는 구독자가 삼십육 명이네? 뭐야? 구독자가 오십육만? 이라고? 헐, 대박. 어, 나 왜 이렇게 올라가? 아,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깨르 짱 예쁘다. 깨르 짱 예쁘다. 깨르. <laughs> 어, 그 어플 깔아서 한번 방송을, 언니, 그, 언니가 유튜브 있지? 유튜브 자기, 지금 언니가 쓰고 있는 그, 지금 내 방송에 들어왔던 유튜브 그거 있지? 그 계정을 연동을 해. 이- 연동을 하면서, 연결을 하면서 그 방송을 해봐. 그럼 될 거야. 짱 예쁘다. 나랑 만나볼래? 깨리?
Okay, so then I put it here, right?
여행 방송도 컨텐츠를 찍을 수는 있어요. 근데 여행 방송은 여행 방송은 바로 남자친구랑 찍게 되겠죠? 양이에요. 양이 학교꽁. 근데 이게 일본어로 학교꽁은 맞아요. 근데 꽁은 한국어 뜻으로 딴 거고 캬쿄 꽁은 저가 <clears throat> 일본에서 딴 거지.
You got it? S E C R
짠 예쁘다.
R
깨리?
S E C R.
그래. 나중에 이게 컴퓨터로 하게 된다면 모더를 아예 가, 이거를 관리자를 매니저를 두도록 하겠습니다.
Yeah, you think that's the right S E C R T. S E C R E. Okay, now what? Oh!
Oh, what is that?
It actually.
Should we open it?
근데 내가
Kind of nervous. Should we call that security?
방송을
Uh, I don't know. I, I'm, I
가끔씩 킬 때도 있고 그림 방송 할 때도 있어.
Listen, I
어, 고마워.
I'm not gonna not see what's in there.
화이팅.
I don't think put it back.
아자아자 화이팅.
Let's see what it is first, and then we'll decide if we want to put it back.
짱 예쁘다네.
Are you sure about this? I don't want to get in trouble. I don't want to get in trouble.
아, 근데 이런 시간에 사람들 많이 들어오긴 한다.
I don't want to get what what the heck is that?
이런 시간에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긴 하네. 아, 좀 안 보일 것 같아서 후원 계좌번호가 안 보일 것 같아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I know, it feels like there's something under it.
어?
보이시죠?
옆에
Oh.
음, 보이시면 될 거예요. 아, 보인다. 이젠 잘 보인다.
Starting to Now I'm starting to say yes.
아이폰에는 잘 보여요. 근데 이게 여기에서는 후원이고 거기에서는 퇴근.
I can't tell if it's not. It's kind of hard.
<laughs> 방송이 틀려.
I gotta get not untied.
You hear that when you shook it?
Yeah. Here,
짠 예쁘다. 이거네.
Hey.
만나볼래? 그래.
Oh my god, are those real?
Is this for real?
Are those real?
어, 날 너의 눈, 그 입 맞추니 나니 나 손으로
Is it heavy? Yes.
나가잖아. 너에게 가고 싶은 건 후원을 받을 때까지만 하고 후원이 없으면 생활비가 없어요. 떨어졌어요. 월세를 내고 쓸 돈이 없어요. 왜냐? 여기 집, <laughs> 집이 너무 비싸요. 그래서 생활비가 없습니다. 야, 예쁘지 않아, 깨리?
손가락을 왜 집어넣어?
아니, 사람들이 너무 이게 귀엽대, 토끼가. 그래서 나도 한번, 아, 나도 캐릭터로 컨셉을 가볼까? 그러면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겠지? 내 얼굴보다? 그 생각을 했어.
근데 다섯 명이야? 여러분들, 들으신 분들, 까르! 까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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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르. 아, 고양이도 있긴 한데, 음, 나는 고양이도 있기는 해. 나 고양이도 좋아하기는 해. 근데 내가 그 고양이 지- 내 자켓을 만들고 싶은데 못 만들겠어. 못 꾸며. 이거 말하는 거잖아. 이거 말하는 거지? 캐릭터? 고양이? <laughs> 아, 바꿀 수는 있어. 근데 이게 진짜 진짜야? 고양이 두 마리, 십자 두 마리. 야, 진짜. 아, 근데 나는 이게 좋은데 이게 캐릭터가 집사잖아. 근데 난 집사 같은 고양이도 괜찮긴 한데 나는 남자도 괜찮아. 나 보라색 남자가 괜찮긴 하더라. 어, 이거 괜찮다. 어, 이거 사람들 많이 들어올 것 같는데? 남잔 줄 알고. 아이고 진짜 멋있다. 나 진짜 이런 보라색 캐릭터 좋아하는데 아이돌 같은 느낌 나. 아이돌 같은 느낌 나. 아이돌 같은 느낌 나. 아, 근데 이거 좀 연예인 아이돌 좀 닮았다. 아, 그거 닮았어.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어, 그, 그거 닮았어. 그 오빠들 닮은 것 같아. 그 아이돌이 첫 만나면 어려워 그분들 닮은 것 같아요. 캐릭터가. 진짜 아이돌 닮았어. 이게 아이돌 분들이 얼굴 안 가고 싶다 할 때 바꾸면 될 것 같아. 근데 나는 귀여운 캐릭터로 변신. 엄마 너무 크다. 아, 맞아 맞아. 몬스터. 몬스터 닮았어 그거. 그 있잖아. 그 맨날 그 눈 가리고 있는 보라색 같은 게 있잖아. 어. 걔 닮은 것 같아 캐릭터. 그리고 빨간색에는 걔 닮았어. 응. 헌트리스 닮긴 했지. 헌트리스 캐릭터를 비슷하게 한 것 같아.
너무 어려워. 너무 쉬운 게 없어서. 아, 누가 보면 나 공중에 뜨는 줄 알겠다. 맞아, 포트나이트 많이 좋아하긴 하지. 아, 근데 사람들이 많이 들어올 때도 있고 안 들어올 때가 있네. 빨리 들어와서 나 좀 도와주세요. 제 아이비가 없어서 배고파요. 죽겠어요. 아이고, 죽겠어. 아, 근데 이게 나도 캐릭터를 만들고 싶기는 해. 근데 내 자켓을 만들고 싶은데 내 자켓 없어. 나는 고양이 캐릭터에 보라색에, 아니 그 보라, 보라색이에 이렇게 그런 캐릭터가 꼬리 달려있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근데 이건 토끼는, 토끼는 지도라고요. 꼬리가 있어. 엉덩이 흔들어봐. 지룩지룩. 아, 근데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야 되겠다. 왜냐, 나도 좀 게임 방송 영상도 편, 영상도 올려야 되고, 또 컴퓨터로 편집을 해서 또 영상 올려야 되고, 또, 또 여행 가는 콘텐츠도 찍어야 되고, 또 방송 라이브를, 또 이거를, 이거를 내 계정으로 연동이 돼 있잖아? 이거 연동을 아이폰으로 어, 연동을 이렇게 해놓고, 이거는 또 두 개 아이디를 연동을 해놓을 거야. 유튜브 아이디 하나를 연동을 해놔야 되겠어. 그럼 돌아가면서 편하게 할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 그럼 캐릭터를 만약에 만들고 싶, 아니, 캐릭터를 한번 이거를 맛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옆에 들어가시면 캐릭터 아바타가 있습니다. 거기에 캐릭터 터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음, 고마워. 그리고 로블록스 아이디는 댓글로 남겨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로블록스 방송은 아니었지만 소통 방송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바쁘시나 봐요. 그럴 수 있죠. 왜야 평일도 아니고 토요일이랑 토요일 일요일 날이 아닌데. 그러면 여러분들 나중에 방송 키게 되면 후원 부탁드릴게요. 여기까지 꽁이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히 계세요.